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안드라데, 제이 우소, 제이크 헤이거, 루드윅 카이저, 숀 마이클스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안드라데의 방출에 대한 새로운 세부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 보도에 따르면 안드라데의 방출은 상호 합의가 된 게 아니라 최소 한 건의 웰니스 정책 위반 때문에 징계 사유로 회사 측에서 결정한 해고 조치였습니다. 안드라데가 금지 약물 양성 반응이 나온 것인지 아니면 검사 결과 미제출인지 위반 내용의 구체적인 내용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분명 약물 문제로 무급 출장 정지 처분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안드라데는 레이 페닉스와의 태그팀 활동에 대한 주요 계획에 영향을 미쳤으며 결국 지난달 스맥다운 녹화 중 퇴장 명령을 받고 건물 밖으로 쫓겨났다고 합니다. 안드라데가 최소 한 건의 웰니스 정책을 위반했다고 언급한 이유는 그가 지난 이천십 년 일월에도 더블유더블유이에서 처음으로 웰니스 정책을 위반해서 삼십 일 출장 정지 처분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디슬램의 콜 헤이스는 더블유더블유이가 몇 주 동안 안드라데와 연락을 시도했지만 연결되지 않았다고 언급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이우소가 지난 raw에서 엘에이 나이트에게 스피어를 작렬하면서 악역이 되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많았습니다. 바디슬램에 따르면 더블유더블유이 내부적으로 제이우소를 여전히 최고의 선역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그를 대체할 창의적인 계획이 없기 때문에 악역 전환의 조짐은 보이지 않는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얼마 전 토니 칸은 크리스 제리코의 에이이더블유 복귀 가능성을 여전히 열어두고 있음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하지만 제이크 헤이거는 그 말에 약간 모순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스포츠키다와 인터뷰에서 제이크 헤이거는 코디 로즈가 에이이더블유를 떠난 후에 내부 구조가 무너지기 시작했고 그래도 토니 칸이랑 제리코는 좋은 사이를 유지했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작년부터 토니 칸이 제리코를 점차 무시하기 시작했으며 제리코의 연락을 몇 주 동안이나 답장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제이크 헤이거는 팬들이 로얄 럼블에서 단 하루라도 자신의 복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는 단도직입적으로 정말 그럴 것 같지 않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복귀 가능성이 낮은 이유를 자세히 묻자 제이크 헤이거는 그들이 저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더치 멘텔이 그들이 정확히 누구를 지칭하는지 명확히 말해달라고 물었고 이에 제이크 헤이거는 구체적인 이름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참고로 요즘 제이크 헤이거는 트럭 운송 회사를 설립해서 템파와 플로리다를 오가는 노선을 운영하며 잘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루드윅 카이저는 자신이 엘 그란데 아메리카노가 절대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분명히 증명할 수 있다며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서 엘 그란데 아메리카노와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아메리카노가 루드윅 카이저보다 눈에 띄게 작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이저는 자신이 아메리카노라는 루머를 완전히 완전히? 완전히 맞아? 아무튼 일축했습니다. 물론 현재 엘 그란데 아메리카노는 여러가지 버전이 있긴 합니다. 숀 마이클스는 최근 나이트캡 쇼에서 수십 년 동안 비즈니스에서 입은 부상 때문에 그동안 수술을 많이 받았고 다음 달에도 양쪽 무릎을 교체해야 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숀 마이클스는 사우디아라비아가 아무리 많은 돈을 주더라도 레슬매니아 사십삼에서 경기할 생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진행자 중 한 명이 숀은 양쪽 무릎을 교체한 상태에서도 분명 다시 레슬링을 할 것이라고 농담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숀 마이클스는 다음과 같이 반박했습니다. 아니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어림도 없죠. 애초에 제가 여태 해낸 업적들만 봐도 정말 축복이자 행운입니다. 그리고 지금 더블유더블유이의 미래를 돕고 그 일원이 될 수 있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요 스카이는 만약 이번 레슬팔루자에서 스테파니 바케르를 꺾는다면 통산 삼 회 Women's 챔피언에 등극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WWE main roster 기준으로 Women's 타이틀을 가장 많이 차지한 선수는 아스카였습니다. 그녀는 통산 사 회 Women's 챔피언이며 이번에 이요 스카이가 새로운 Women's World 챔피언에 등극하게 된다면 아스카의 기록에 거의 근접하게 됩니다. 하지만 놀라운 적중률을 자랑하는 베트온라인의 베팅 배당률에 따르면 스테파니 바케르가 이요 스카이를 이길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새미 제인은 트위터를 통해서 지난 구월 십이일 스맥다운이 열린 버지니아주 노퍽 더 스코프 경기장을 칭찬하며 더블유더블유이가 그 경기장을 더 자주 방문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버지니아 노퍽은 프랑스 관중들 못지않게 반응이 항상 붉게 달아오르며 미국에서 가장 반응이 좋은 지역을 순위로 정해야 된다면 분명 베스트 오 위 안에 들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샬럿 플레어는 나이트캡과의 인터뷰에서 평소 싱글 스타로서 레슬링을 선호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알렉사 블리스와의 태그팀 활동은 너무 즐겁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싱글 활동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번만큼은 예외입니다. 알렉사 블리스는 정말 훌륭하고 재미있어요. 그녀는 확실히 제 캐릭터의 다른 면을 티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친구라고 부르는 것을 꺼려했지만 우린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레이 미스테리오는 클럽 이백오십 팟캐스트에서 연설하는 동안 이십 년 전 도미닉 미스테리오와 에디 게레로가 함께했던 양육권 스토리라인을 되돌아보았습니다. 그는 그것이 흥미롭고 조금 비현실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레이 미스테리오는 당시 만 여덟 살이었던 도미닉이 무대 뒤에서 자주 놀곤 했지만 평소에 수줍음이 많은 아이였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도미닉에게 링에 참여해서 에디 아저씨랑 같이 연출해보고 싶지 않은지 물어봤는데 도미닉은 카메라 앞에 서는 것이 부담스러워서 거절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레이 미스테리오는 포기하지 않았고 돈을 많이 벌게 될 거다 라고 말하자 도미닉은 바로 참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학교도 잠시 안 가도 되어서 더욱 신이 났었다고 합니다. 언더테이커는 나이트캡쇼에서 연설하는 동안 프로레슬링에서 그나마 자신의 기믹에 가장 근접했던 인물은 유일하게 고 브레이 와이어트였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선수들 중에 대스타가 될 인물은 많이 떠오르지만 브레이 와이어트가 어둡고 매혹적인 페르소나에 가장 가까이 다가간 인물로 꼽았습니다. 또한 언더테이커는 그의 창의성과 캐릭터에 대한 헌신을 칭찬했습니다. 슬프게도 현재 브레이 와이어트는 언더테이커의 이러한 칭찬을 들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제 채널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계시다면 꼭 좀 부탁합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겼다면 성공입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